아직도 못 죽였어 아트록스를? 내가 가져가겠다. 아, Q 찍을 거 그랬나? 아, 찔려면 와카가 국룰이긴 한데. 우르프 나듀. 얍. 얍.
반짝이는 황금은
파랑이 좋겠군. 빨강이 좋겠군.
빛발
빨강이 좋겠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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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카이사. 우. 근데 이거 치속 터트릴 일 있나? 일단 다시 갈게. 일단은 일단 다시 가긴 할게. 합류할게 합류할게.
하고 있어요.
아, 이건 무빙은 안 되는 부분이긴 하지. 아, 적진이긴 하네.
반갑게
오, 야, 빨카 막아놨어. 어시스트 다 붙여놨다. 누구 좀 죽여줘봐. 야, 근데 우리 무력행사 우리가 터트리긴 했네. 개꿀. 무력행사 좋네요.
아군이
어?
좀
아, 파랑이 좋겠군. 빨, 오, 옐로우 카드. 오우. 그리고 미드 가서 지금 빨리 먹어버려. 그래가지고 이 레벨을 찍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요? 그리고 철거까지 터트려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모띠 돈 개많아. 이 와드 밖에 있지 않을까? 아니, 우르프 할 줄 아는 녀석들이긴 하네. 제법이야. 새끼가 돌았지 돌았지 돌았지. 예? 와, 이 새끼 톱날 단검이어서 강원콤 났네. 감전에, 감전 아니었네? 방금 나 감전된 것 같았는데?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약간 감전 느낌이 살짝 났었는데?
학살 중입니다.
기분 탓이었나 보네? <clears throat> 현실 감전. 아니, 하필이면 상대가 제일 킬 많이 쳐먹은 새끼가 왔네 이거. 아, 리시한테 죽었으면 안 됐는데. 아, 이래 왜 이렇게 빨리 되셈? 근데? 뭐임? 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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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clears throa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옐로우 카드. 야.
반갑고 파트너. 후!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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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해볼래 새끼야 해볼래 새끼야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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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해볼래 해볼래. 아, 이건 운이 안 좋았다. 아, 그냥 카드 쓰지 말걸. 근데 이거 트포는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뭐야, 지금 피신 온 거야? top 일단 오긴 했어. 어. 엉어 왔어. 엉어 왔어. 엉어 왔어. 이걸 씹어? 일로와 일로와. 엉어 왔어 엉어 왔어. 이선마 아니냐고요? 이선마 있으면 아까 미드에서 잡았나? 호, 호. 이선마구나. 빨강이긴 해 일단. 날라와 이 새끼야. 호이. 빨강이 좋. 아니 근데 이게 카드를 뽑을 기회가 많으니까 와 이거 트페 숙련도 올리기 좋은데 근데? 아 근데 계속 아 이거 나 지금 미드하는 아니 근데, 근데 스턴 시간 늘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럴 것 같네. 이 새끼 좆됐다. 이 새끼 분명히 와드 방어 Q 막 이지랄한다. 해봐. 해봐 이 새끼야. 궁 쓸라고? 해봐. 해봐. 바로 어떤데 어떤데? 이게 트페야. 운으로 하기야 게임. 어. 바로 뽑아버려 형은. 음, 바로 그냥 옐로카드 나와버리다 새끼야. 그냥 퇴장 새끼야 너. 이걸 타워를 날맞게. 혹시 경험치는 제가 좀 먹을 이 키스 조금만. 트페 특 걸어서 집감. <laughs> 이거 직관 속도가 더 느려. 공속 트페 해야 된다고 했지. 오케이, 이게 지금부터 공속 트페. 근데 원래 이거 원래 이렇게 원래 트페 이렇게 귀환하지 않아요? 옛날 이렇게 귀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새끼야. 지금부터 이선마 하자. 렌가 일단 템 맘에 들긴 한다 너. 뭐 하는 거지 근데 이거는? 파이크 형? 파이크 형 어쩌자는 거지 이거? 잘가. 아, 내꺼. 잡았어. 일단 잡았어. 어디? 안녕하세요. 일단 카드는 꺼지긴 했어. 그냥 평타로 칠게 그러면은. 쇼핑하고 계셨나 본데? 집 갔다 올게. 파이크 오나 이거? 오면 죽인다. 말했어. 오면 죽인다 했다.
오면 죽인다 했지. 오면 죽인다 했지. 해봐. 해봐. 오면 죽인다. 오면 죽인다 했지. 오면 죽인다 했지. 아, 죽었다. 아, 아 아깝다. 까비. 아, 스턴 안 걸렸으면은 죽였으니까 한잔해. 아, 나 죽었네 근데. 아, 나 제압이었구나. 뽑기 존만게 맞기는 해 근데. 노랑이었으면 카이사 거의 잡았을지도. 지냐 형? 어떻게 도움 좀 해드려? 가고 있긴 한데 살짝 버텨봐요. 오우 형 시원하다. 잡았어 내가 근데. 어떻게 해요? 퇴장 새끼야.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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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공속 확실히 빨라. 아, 이를 찍었어야 됐네. 아니 이 찍으니까 존나 세네 얘.
푸른 하늘.
일단 포탑도 먼저 밀어버려. 야야 제정신 아니지 제정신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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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아, 아, 씨, 바로 그냥, 아, 운 좋게 딱 옐로카드 딱 날라갔으면 이 새끼 그냥 모가지 바로 썰었는데. 아, 씨. 데마시아 어시스트 김어디. 가만히 때린 거야. 근데 방금 스킬 피했어야 돼서 어쩔 수 없었어. 에이아이처럼 뛸 순 없잖아 이거. 가고 있어. 어디야 어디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왔어 왔어 형 왔어.
운이 좋다고 이건 운명이야.
얘 너 와 잘 끄네? 뭐 어쩌라고. 아 새끼 다 왔네 이거를. 끌어줘봐.
운이 좋.
일단 밀자 일단 밀자. 좋아. 내가 옆에서 타워 밀고 있을게요. 척척척척척. 누구 맞았는데? 잘 맞추네요. 에버 먹었어요. 에버 먹었어 먹었어. 아까네. 아 근데 세상 고마운 사람들 많다. 이렇게 친절한 사람들이 많냐? <laughs> 난 사이드 계속 돌아. 감동 받아버려! 이
핏빛 이건 내
삼 정도는 kiting 할 수 있어 근데. 봐봐 아직 kiting 씨피잖아. 씨피잖아 씨피잖아 이 새끼야. 씨피잖아 이 새끼야.
서이다.
씨피잖아 이 새끼야. 씨피잖아. 씨피잖아 이 새끼야. 씨피잖아.
뭐 맞짱 깔래? 맞짱 깔래? 아, 이 새끼가 아니 이게 딱 날라오네 이거? 아, 이때는 이겼을 것 같긴 한데. 옐로우 하나 뽑았으면 죽이지 않았을까? <laughs> 그 다음 템은 구인수? 귀인수 가야 되나? 모랑 긴수? 구인수 트리로 가자 일단. 일단 얘는 이것도 쓸모가 있어. 얘랑 맞짱 까면 지나 근데 혹시? 맞짱 까면 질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 날라가가지고. 어떻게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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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일래. 질 것 같아요. 아! 도망갈 수 있는 곳이 없어. 못 죽였을 것 같은데? 아, 얘 뭔가 더블유 핑퐁. 아, 근데 들어가긴 했어야겠다. 아, 나 뭐 마오카이한테 졌을 것 같냐, 근데 왜 이렇게? 응, 졌어. 마오카이 하는 그 방금 타워 데미지 받는 거 보니까 이때 졌을 것 같아. 더블유로 막 내 평타 씹고 그러면 졌을 것 같아. 아니, 우리 애들 너무 다, 나머지 애들 너무 잘 컸네. 서렌은 혹시 안 쳐줄 수 있을까요? 사이다로 가야지. 야미. 근데 저 이 트페 볼 때마다 난 이 트페 이 기본 스킨에 난 뭔가 이 상혁이의 이미지가 이게 좀 커. 뭔가 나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이게 뭐 이 트페 기본 스킨만 보면 왜 이렇게 상혁이 같지 이거? 지금 약간 하이던부시 같지 않아요? 파랑이 좋겠군. 안녕히 계세요. 뭐, 뭐, 시... 가만히 더 치고 있긴 한데! 아니, 그리고 이 트페는 기본 스킨이 좀 이쁨. 아, 이거 사기 싫은데. 어떻게 돈 좀 더 안 주시나? 아, 근데 얘 그냥 사이드 원툴 같기도 하고. 아, 차라리 근데 에이피 해가지고 하는 게 더 재밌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트페 생각보다 재미없는데요, 근데? 아, 약간 재밌을 줄 알았는데. <laughs> 지나는 거 봐라. 아니요. 네니요.
아이언서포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아연서프님. 아, 그러니까 상대 뚱뚱이, 근데 뚱뚱이 칠각이 없지 않나 원래? 바람이 좋겠군. 얘 맞짱 까면 이기나? 나 얘한테 질 것 같은데.
선홍 이 세상에 도전할 게
개새끼야! <laughs>
깃발
차렷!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워, 워, 진정해! 진정해! 안 보여주다가 나가야겠다. 이게 씨발 세, 두 명, 내가 일 대일은 좀 세. 탁탁 촉촉촉촉촉촉촉.
오늘 떤
찾았다 이 새끼들. 내가 보기엔 파이크는 안 돼. 파이크도 원콤 낼만한데. 아, 죽이고 싶냐 왜 이렇게? 혹시 잠수세요? 와, 걸어갔네 집. 아, 이거 뒤에 가면 암살 안 되겠지 이거? 이거 가면 나 죽겠지? <laughs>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백도어의 신 등장. 그냥 backdoor 해버려 그냥. 가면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페이커식 운영 들어갈게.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개새끼가 가만히 있으라 했지! 뭐 뭐 뭐 뭐 이 새끼야. 어우, 드디어 죽였네. 하지 마라. 쥐 꺼. 아! 아니, 풀이 있다고는 안 했잖아요. 아니, 풀 있으면 말을 하지. 나 그럼 안 깝쳤지. 오케이, 공속템 계속 올라가는 중. 근데 나 근데 kiting이 의미가 없는데 이거 사는 게 의미가 있나? Kiting 의미 없잖아. 나 안 움직이는데 어차피. 아, 몰락이요? 차라리 몰락을 갈까? 좀 탱키하지 않게? 좀 센 걸로 가자 그러면. 고연포요? 고연포 좋은데요? 멘트 받았습니다. 수은? 수은도 가고 싶긴 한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고연포가 좀 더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나 그냥 계속 사이드만 가. 나 트페의 그 본분을 계속 기억해. 너는 무조건 일 대일이야. 무조건 일 대일이야. 파이크 집 가는 거 봐라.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짜잔. 어, 근데 이러면 라인이 어, 잠깐만 다시 돌아와야 되네. 돌았구나 니. 니 아까 놀아주니까 뭐 뭐 되지 뭐 개새끼가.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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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해봐 해봐 해봐.
선홍 그럼 카드야. 음,
아, 거리 못 쳤다 씨발. 아니 갑자기 갑자기 대가리를 휙 돌려가지고. 아니 근데 나 가갑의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아니 뭐야? 아니 가갑에 단 거지 이거? <laughs> 아니 씨발, 이 새끼 때리다가 죽었는데 거의? 마오카이는 벽이긴 하다. 해줘. 응! 형 왜 이렇게 약하냐? 아, 렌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요. 아니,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 아니 렌가, 아, 아 내가 렌가였으면 카이사 지금 삼십 대 했어요. 카이사 이 게임에서 나갔어 이미 울면서. 아, 애들 왜 이렇게, 아, 쉽지 이게? 잠깐만. 살 수 있어? 금방 가긴 하는데. 살아봐 살아봐. 어? 파랑이 있긴 하네? 어? 어? 아니 여기로 역으로 넘어가 버려.
그럴 것 같.
아니 나 역으로 달려버려. 아니 난 backdoor 해야 돼. 저기 못 도와줘 어차피.
선홍.
어차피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인정이긴 하잖아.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위험 도움, 위험 도움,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라인 끊어놨잖아. 타워 안 밀리잖아. 이러면 게임 안 끝나잖아. 쭉쭉쭉쭉쭉쭉. 맞짱 까자. 음. 못 가겠다 이거. 아, 집 한번 안 끝나. 이거 한 라인 돈 안 필요해요? 파랑이 좋겠군. 일로와. 와, 아니 마오카이 잘해. 아니 또 씹었어 이 새끼? 아니 몰라, 그냥 바로 던져 씨발. 그냥 파랑 못 뽑아 이 새끼 그냥. 좀 한다잉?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이사랑 맞짱 까야겠다. 수은이네? 먹고 있나? 안 먹고 있는데? 가는 중이야. 음, 왔어 이미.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새끼가 차렷. 수은도 없나 본데 그냥? 와, 이 공속이 제어가 안 된다 이거. 그냥 달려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우르프 존나 오래 하네 근데? 이제 좀 끝내자 형.
어때?
<laughs> 해봐. 너 다음 턴에 죽었어 너.
이거 운명이야.
어? 뭐야? 아니 왜 안 보여 얘?
어디 있냐? 와. 아니 아니 가, 아니 밤끝이 근데 어떻게 벌써 돌았어요? 내가 밤끝 바로 벗겼는데? 옷 벗기기 바로 했는데 개억울하네?
돈 올려볼까?
아직도 못 죽였어 아트록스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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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다르죠? 저는 어때요? 좀 아파요? <laughs> 뭐야, 아니 진영! 진영 갑자기 거기 달려갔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맞짱 깔래? 아, 아니 슈발! 우리 팀 도움, 아니 우리 팀은 아니 아니 저 도움, 아니 저 좀 도와주. 죽었다 이거. 아, 개빨렸다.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트포가 좀 쓸모가 없는 것 같기도. 그러니까 방관템이 뭐가 있어야 돼. 근데 마오카이 방금 난 더블유 안 써졌나? 마오카이 이제 더블유 따라오는 거 이제 안 되나? 옛날에 잘 옛날에 맨날 끝까지 따라오지 않았나 저거? 트포가 병신템이고 애초에 그 트포를 풀 발동이 안 돼 어차피. 근데 템 못 바꿔. 그냥 이거 내가 보면 풀템 해야 돼. 그냥 이렇게 그냥 끝. 이제 못해. 이제 내가 보기엔 근데 원래 원래 서렌이나 이거 해야 되는데 상대도 재밌고 우리도 그냥 재밌어 하나 본데? 아니 서렌 서렌은 안 치는데 이거?
반짝이는
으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좋은데.
아 어딨어 개새끼야.
운이 좋아. 이거
아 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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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를 두 번을 실수로 눌러가지고 이게. 아니 애들 탱 좆대는데 그냥? 애들 너무 탱 효율이 너무 좋은데? 야 뭐 좀 해봐. 안 될 것 같은데? 야 니 좀 약하잖아. 아 이거 바로 먹은 애들이 이기긴 하는데. 아 백도어도 안돼, 싸움도 안돼. 야 근데 진 완전 그냥 정석템틀이다. 진도 근데 되게 셀만한데. 아니 왜 나만 이렇게 완전 잘 컸어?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못 컸어? 우리 팀 왜 이렇게 다 왜 이렇게 배고파? 개새끼야 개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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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다시 가 다시 가. 맞아줘봐 좀 맞아줘봐.
아니 아트록스 피 안 다는데? <laughs> 아니 여기 이상한 애가 있는데? 아 우리 그러고 보니까 거의 all 에이디네. 나 약간 반 에이피긴 한데 우리 팀 왜 이렇게 쓸모없음? 아 이거 괜히 괜히 오래 했잖아. 아 근데 아까 이거 내가 backdoor에서 끝냈어야 됐어. 렝가가 내가 보기엔 오른쪽 날개 하고 왼쪽 날개 내가 하고 딱 그렇게 했어야 됐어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이거 원 아 이거 에이피 아 이거 렝가 아 우리 팀이 아씨. 야 이거 끝내야 돼. 애들 더 재미 보게 그냥 게임, 게임 끝내는 게 맞아 이거. 아트 난리 났다. 아트 존나 센 거 봐라 그냥. 바랑이 더 개꿀. 지지. 아 근데 아까 이지 못한 거 좀 아깝긴 하다. 아 나 이지로 한 판 뽑아야 되는데 이지도. 아 이지 두 판 뽑아야 돼 이지. 아 아까 이지 그냥 어떻게든 할걸.